정부가 산재왕국 오명을 벗겠다며 범정부 차원의 노동안전 종합대책을 발표했습니다. 산재사고 반복 기업에 과징금을 부과하는 등 경제적 제재를 강화하는 내용이 핵심인데, 부과 기준은 노사정 논의를 통해 결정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문석 기자입니다.
올해를 산재왕국 오명을 벗는 원년으로 만들겠다. 정부가 이 목표를 세우고 예방과 제재를 축으로 한 범정부 노동안전 대책을 내놨습니다. 예방 분야 주목할 정책은 건설업 원청, 즉 발주자의 사고 예방 의무를 강화한 겁니다. 하청이 무리한 공사를 하지 않도록 발주자에게 적정 공사비 산정 의무를 부여하고 산재 예방과 안전관리 능력을 갖춘 하청업체를 선정하게 심사 기준을 높이도록 했습니다. 또 공사 설계서에 공사기간 산정 기준을 넣어 계약 단계부터 적정한 공사 일정을 확보하도록 민간공사 표준도급계약서도 개정합니다. 제재 강화는 경제적 불이익을 주는 게 핵심입니다. 연간 세 명 이상 사망사고가 난 법인에 대해 과징금을 물리는 법 개정을 추진할 거라며 최소 삼십억 원, 최대 영업이익의 오 퍼센트를 예로 들었습니다. 특히 연간 다수 사망업체엔 영업정지, 삼 년간 세 번 영업정지 사유가 발생하면 등록 말소를 할 수 있는 규정도 신설하기로 했습니다.
충분히 예방 가능한 사고가 반복되는 것을 절대로 용인하지 않을 것입니다. 안전투자가 더 이익이 되는 구조로 만들겠습니다.
하지만 앞서 산업재해에 대한 즉각적 실효적 제재로 도입하겠다고 강조했던 과태료 부과 방안은 이번 대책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. 한국경영자총협회 등 경제단체들은 기업 관리 책임엔 공감하지만 막대한 과징금 등이 기업 경영을 제약해 국가 경제에 악영향을 끼칠 것이라 우려를 나타냈습니다. 이에 정부는 대책 추진에 앞서 기업들 의견을 충분히 듣고 과징금 숫자 등 세부 사항을 확정하겠다며 논의 창구인 노사정 대표자 회의를 열자고 제안했습니다. 와이티엔 이문석입니다.